사기 먹었는데. 이만 원 해가지고 질렀는데
어떤 거?
어.
그 재료 상자 있죠? 그거 나옴.
잠시만요. 할, 뭐 좀.
그게 꽝임? 재료 상자가?
아니요, 그냥 꽝 그냥 안 나오는데 그걸 샀는데 갑자기 재료 상자가 나옴.
허씨, 개쓰레기다. 나 왜 이러, 아, 나 진짜 잠깐만. 제대 실력이 안 나와.
오케이, 보너스.
보너스는 자꾸 뭐임?
그거 사 단계에서 오 단계 넘어갈 때 계속 되던데.
아, 그거 갑자기 막 이상한, 막 블럭 하나당 막 삼십 원이라면서 그런 거 주던.
야, 벌써 세 번째.
블럭 하나당 삼십 원이 그게 뭐예요?
몰라.
어, 오 단계 게임!
오, 구마님 기다리세요. 저 갈 수 있음.
삼 단계 지금.
육 단계인데 기다려야 돼요?
아, 맘대로 하세요.
기다릴게요. 이거, 어, 서버 멈춘 듯?
어, 왜, 왜 안 넘어가지죠?
멈춘 듯?
아, 설마.
서버, 서버 백속 됐음.
아, 잠시만, 이거 로그인하면 그거 원래 거기로 넘어가지는데? 잠시만.
네.
다 됐다. 저 여기서 놀고 있을게요.
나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
저 바닥으로 떨어져서 놀고 있어요, 지금.
나 지금 점프맵 하면서 놀고 있는데?
나도 떨어져서 놀,
어, 나도 떨어졌다. 어.
이럴 땐 홍삼 서버.
와.
<laughs> 이럴 땐 홍삼 서버.
서버. 놀기 딱 좋은.
라.
이 여, 무슨 파워를 넣어야 되지?
산삼님은 꺼졌음?
산삼.
지금 썸 열렸음.
오케이.
아이, 진짜. 육 단계인데 혹시 설마가 사람 잡진 않겠?
사람 잡았어요.
더러운 세상. 더러운 세상.
가죠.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.
아, 근데 거기 이제 공략, 공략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저 가기 쉽습니다.
진짜 이 새로운 마음이 개같다. 오 단계를 진짜 하기 어렵던데.
알려주세요. 공략 알려주세요. 아, 난 사 단계가 거의 제일 빡가는데.
나 오 단계 그, 그, 막 이상한 박티고, 막 머리 박고 갔는데.
아, 거기 공략입니다, 제가.
그거는 그냥, 그, 그거 그냥 빠르게 달려가다 점프하면 되는데.
아, 순간 기가 팍팍 할 뻔.
저 오 단계 왔음.
아! 오! 나도 오 단계 가는 중?
선생님! 오케이.
왔음. 가자!
구마님 기다립시다. 구마님, 구마님.
저 가는 중.
구마님 바로 앞에 있었어.
저 갔음.
오케이.
여기 고자가 있는데, 고자?
가, 갑시다, 갑시다.
어.
네.
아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. 아! 아, 잠깐만! 대시 실패!
네.
어, 나도 대시 안 됐어.
빠이, 둘 다 빠이.
자, 고- 좀 있으면, 쓰리, 투, 원.
페루 삼 초 뒤에 바이.
아씨.
나이스.
역시.
네, 쓰리, 투, 원은 맞았다, 한 표. 네, 가고 있습니다.
아, 은근 머리 박는데.
발파바크 이 단계고, 이 단계도 그냥 쉽-, 그냥 쉽게.
나 삼 단계.
뭐야, 왜 이렇게 빨리 가?
이 단계로 텔포 되잖아요, 저는.
삼 단계, 어, 방금 페루님 넘어가셨죠?
또 튕김?
네.
또 열림.
지금 우리 하고 있었는데? 페로님 안녕하세요. 저기 계시네요.
거기 깼음, 깼음. 이제 여기 그냥 깨는데요?
아, 저절로 되, 어, 깨지네.
삼 단계로, 그렇지.
어떤 님이 리스폰 앞에서 계속 길막하는데 저님 그 신고 처리 되나요?
몰라요?
어디? 그냥 개돌하면
어? 나 쿠키,
아, 아!
저절로 풀리던데.
쿠키런 박스 엄청 많았어.
저 오 단계 그냥 혼자 먼저 갈게요.
아, 에바, 에바. 금방 갑니다, 더.
에이, 기다려.
뭐, 천삼백 원?
우리 친구 사이가 있는데 또, 땡!
알겠어요?
그러면 안 돼.
지금까지 정이 있었는데, 에
에.
네?
다시 왔습니다.
에. 아, 백오십 초면은 몇 분이지? 이 분, 이 분 좀 넘어서.
이 분, 이 분 삼십 초. 아, 이 분 이십 초인가? 삼십 초인가?
그 정도.
사 단계입니다.
백오십 초요?
응.
아, 사 단계에서 갑자기 떨어졌어. 저 얼마 벌었지?
내가 봤는데 저 갑자기가 아니었어. 어, 나도 갑자기 떨어졌어.
어? 어, 나, 나 이 상점 가서 페퍼볼게요. 어, 뭐야, 박스 세 개 있었어.
홍사님 어디에요? 같이 도박해요.
아, 에메랄드 하나도 안, 어, 버터. 버터 총.
님들 저 그냥 할게요.
떨어질 걸 왜 하는 거죠?
그 홍사님 이건 왜 끝까지 못 깰 거 왜요? 선생님, 그럼 홍사님 어차피 죽을 거 왜 살아요?
저는 인생을 재밌게 살기 위해 갑니다!
홍사님!
배상자 뒤에서 C! 젠저.
홍사님, 하나 둘 셋 하면 같이
쓰리.
아빠!
갑시다.
하.
아이, 아, 가, 어, 야, 기다려봐.
하나.
쓰리, 투,
어, 어, 어.
투, 원.
원. 산타 모자!
산타 모자 나도!
헐, 기다려봐.
이 스테이지로 이동.
헐, 기다려봐.
똑같아! <laughs> 저 먼저 가 있겠습니다!
홍사님, 저희는 같이 동맹장 가봅니다.
아, 나 실수로 깃털 버림.
저 갑니다, 먼저. 에?
어떤 거?
어, 페루님이다.
어떤 거 버리, 버렸다고요?
<laughs>
깃털. 아니, 구름, 그거 구름.
그게 뭔데요?
구름사탕?
어,
겨털, 겨털.
어.
수고.
어디다
오!
헐, 어떡해.
버렸어요?
어, 이제 강가네, 진짜.
어디다 버렸어요?
어디다 버렸어요.
아, 따버렸니. 근데 누가 주,
아이고, 말 왜 못하지?
여기 중 어떤 사람,
홍사님 빨리 오세요.
아, 망했다.
산타 모자 안 써지네. 팔십팔 초 기다려야 돼.
사사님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간 될 거예요.
님 그거 쓰면은 이, 이 스테이지로 돌아가.
괜-, 괜찮아.
아, 에메랄드 안 뜨네.
기부했다고 생각하면 돼.
오 스테이지 공략 팝니다.
기-,
공략 뭐에 팔 것인가?
아, 진짜.
님이 갖고 있는 돈에 오천 원?
근데 그런 거, 그런 거 있으면 안 좋은 점이 있음. 그거 돈 못 받잖아.
근데 깰수록 더 많은 돈을 준다는.
이거, 이거 막 알고 보니까 막 그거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실수로 산타
안녕, 산삼.
사 스테이지로, 사 스테이지에서 가고 있습니다.
모자 클릭해서 이 스테이지 가면 웃기겠다.
안녕, 홍삼.
아, 잠깐만!
수고.
이렇게 착취 실패를 많이 하지? 다행이야, 다행히. 초코방울 덕분에 어쩔 때 돈 번다.
구마, 구마 왔는데?
아!
구마님?
지금 가는 중.
구마 지금 왔는데.
가는 중.
이십칠 초 후에 이 단계 갈 수 있어요. 오 단계 갔으면 저거 절대 안 써.
구마님, hi.
지금 가고 있습니다. 삼 단계입니다, 여러분.
구마스캅 끄는 것 같은데.
삼 단계입니다, 여러분. 아, 제발! 오, 사 단계. 사 단계.
아, 진짜.
구마스캅 끄는 것 같아.
아! 마법의 산타 모자를 쓸 때가 왔어.
마법 산타 모자.
마법의 산타 모자. 왔어. 아, 초코방울 이렇게 쓰는 거구나.
어떡해?
우클릭 해야 됨.
내가 우클릭 해야 돼? 나 몰랐어. 나 그냥, 그냥 막 하, 그냥 저절로 되는 줄 알았다? 알고 보니 아니었어.
생각해보니까 선생님 빨리 보물 주세요.
무슨 몸을.
시침이 떼지 말고.
사, 산타 모자?
내가 빌려줬잖아.
알았어. 좀만 쓰다 줄게.
오케이.
어, 진짜 치사하네.
뭐야, 산타 모자 왜 이렇게 쿨타임이 길어? 와, 근데 이거 초코방울 좋다. 그냥, 그냥 우, 우클릭하면서 그냥 다니면 되네. 우클릭하면서 그냥 점프맵 하면 돼요.
근데 그러면 살짝 귀찮음.
그니까. 뭔가, 뭘 렉이래.
어, 구마다. 아까 방금 내 뒤에 구마가 보였.
백섭 걸렸는데 안 죽었. 아, 요다, 야, 이야, 이야, 어우.
잠깐만, 이거 뭐야?
오, 우리 세 명 동시에 깼음.
뭐야 이거 뭐야? 오 단계 뭐야? 어, 몰라, 한 칸당 달리세요.
아, 진짜.
일 단계입니다. 지금 저.
오. 야, 오 단계 뭐냐?
오 단계 처음은 아니지.
노란 게 처음이실걸요, 저님?
아, 잠깐만. 나 왜 이래? 나 왜 이래? 미쳤어.
아, 쉽네.
갑니다!
어디서
아, 잠시만. 아, 어떤 님이 시야 가렸음.
오, 야. 야, 이거 오 단계 이거 어떻게 해?
오, 돈 천육백 원. 돈 천육백 원.
아, 뭐야? 그 저거 뭐 위에 뭐 막혀있는데? 그거 어떻게 해야 돼?
아, 그거?
그거 어떻게 해야 돼?
그거 달려가면서 점프하다 보면 어쩌다 됨.
그거 그냥 달리기만 해도 될걸?
달리기만 해도 되, 된다고요?
안 돼.
해봤어? 언제?
아까 전에 개돌하다가 다른 서버에
다른 서버에서는 되, 그래도 있던데. 아, 다른 거였나, 그건?
저 커피맛 쿠키 샀어요.
오,
근데 쿠키 있으면 뭐가 좋음?
능력이 있어요.
아, 짜?
막 이상 신속 붙는 것도 있는데?
근데 왜 능력이 있어?
어, 나 그러고 보니 오 단계였어, 지금까지.
요, 왜 요를 붙여?
아, 나 오 단계였는데 안 기다리고 놀고 있었다고.
왜 요를 붙여, 근데?
그런가?
요를 붙여야죠.
미안해.
아니지. 이거 어떻게 사, 쿠키?
나 지금 쿠키 세 개 있음.
나 쿠키 어떻게 사?
쿠키 이쪽 조합실.
재료들 모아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?
제, 어디서 사? 어디서, 어디서 해, 그 다음은?
어, 저 신속 걸렸음.
어, 죽겠다.
그 다음은 어디서 해? 조합은?
좋아, 그쪽 자리, 자리가 있음.
오!
어디, 어디?
아까 전 그 악마맛 쿠키 옆에.
어, 잠시만.